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 그거 내가 대답했으면 좆됐지, 얘들아.
하이, 좋은 아침일세.
아이, 너 이걸로 불러줘? 아니면 투수들이 지워준 걸로 불러줄까?
솔직히 지워준 걸로 부르는 게 다들 알지 않을까?
그럼 미니 이뽀에서 너 미뽀해.
어. 미뽀야?
어.
개웃겨. 이게 무슨 작명 센스야?
미니 보스에서 너 미뽀야.
<laughs> 이게 무슨 작명 센스야?
아니, 댓글에서 다 미뽀라고 부른단 말이야, 너.
<laughs> 아니, <laughs>
나 대충 안 지었어.
아니 지금 채팅창 난리 나는데?
아니, 미뽀 얼마나 담백하고 좋아.
어, 정말 본인이 여기서 직접 지었다는 게 딱 티나거든요? 빨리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고 오세요.
진짜 댓글 가면 다 있어. 미니 이뽀 해가지고 미뽀라고 부름.
기다려봐, 나 프사만 바꾸고 간다.
잠시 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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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너 근데 그거 생긴 게 좀 그래.
왜?
그냥
아니, 내가 이거를 십 년간 쓴 오너캐란 말이다. 맞아, 빨리.
기, 기그다 같아.
빨리 귀엽지?
기그다 같다고.
아, 안 귀엽잖아. 디그다 못생겼다고.
어! 나 숙취 오죠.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엄마한테 전화 와가지고 니네 언니 술 뒤집어지게 마셔가지고 오늘 방송 어떨지도 모르겠으니까 잘 해달라고 그랬거든.
엄마가 저 뭐야 걱정 많이 했지.
엄마가 아주 걱정하더라, 언니. 그러게 누가 뒤집어지게 마셔가지고.
아니 근데 방송각이 그렇게 나오는데 어떡하냐고.
어. 방송 각을 위해 마신 거야? 아니면 언니가 마시고 싶어서 마신 거야? 빨리 말해봐.
아, 나 마시고 싶진 않았지. 나 술 별로 안 좋아하잖아. 니도 안 좋아하고 나도 안 좋아하고 엄마도 안 좋아하고 다 안 좋아해. 우리 맨날 설날이나 추석 때 뭐 제사 지낼라 치면 음복해야 되는데 음복하기 싫어가지고 다 이거 한 번씩 미루잖아.
그건 맞. 맞아, 맞아. 아니 솔직히 음복 누가 만든 거야? 그렇게 맛없는 술 갖다가 누가 마시라고? 어, 참.
소주도 맛 없잖아.
인정. 아, 소주.
소주도 맛 없는데 왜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어.
맞아. 솔직히 알코올만밖에 안 나는데 그거를 딱 마시고서는 네가 아직 젊어서 그래. 네가 아직 사회의 쓴맛을 보지 못해서 그래.
이게 술찌들의 대화다.
아니!
야, 우린 이해가 안 가. 술을 왜 먹는지. 맛이 없는데. 우린 입에 들어갈 거면 어쨌든 맛이 있어줘야 되는데 술은 맛이 없단 말이지?
인정합니다.
근데 왜 그걸 돈 주고 먹는지 모르겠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내가 그래서 요즘에는 칵테일을 만들고 있어.
아이씨.
언니 칵테일은 괜찮은 것 같아.
칵테일은 뭐 깔루아 밀크 막 이런 건 먹을만 하지.
달잖아? 맞아.
아니 근데 존나 어이가 없어.
근데
너랑 셋째랑 칵테일 배우는 게 존나 어이가 없다고. 니네 나보다 못 먹잖아.
그건 맞아. <laughs>
놀랍게도 얘들아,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잘 마셔. 우리 집 주량 내가 일 등이야.
아,
그 지 혼자 칵테일 만들어 먹어서 시음하고 이제 토하러 가는겨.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이게.
맞아. 하지만 칵테일은 안 마셔도 겐지라고 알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겐지각이네.
난 원래 언니였어.
아.
누구한테도 막 애 같지도 않았어.
언니가 애 같다고?
아니, 나 애 안 같은데? 나는 좀 이제 흘리고 먹고 <laughs> 그랬어가지고 이제 얘가 오히려 챙기는 스타일이었어.
어. 맞아. 맞아. 내가 어딜 가면은 맨날 언니를 챙겨줬지.
근데 이제 정신적으로는 내가 훨씬 이제 위지.
그건 맞지.
아.
언니는 정신적으로 성숙한 거고 나는 행동으로 성숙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나는 정신적으로 케어를 한다는 얘기지 내가 뭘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고. 아, 솔직히 얘기해서 나 그냥 흘리고 처먹든 넘어졌든 막 그 사실 냅둬도 돼. 피나면 그냥 후시딘 바르고서 이제 파스 붙이면 되지 뭘.
아니 그게 옷에 묻으면은 또 옷 빠는 것도 힘들고 좀 이상해 보이잖아.
한 번 이미 흘렸으면은 이미 어쩔 수 없어.
어?
더 흘려도 그러면 상관이 없잖아. 이미 깨끗한 거에 안 흘리려고 이거 조심하는 게 더 힘든 거 아닐까?
아 언니. 아니야, 여기서 말을 그만할게. 나는 언니의 그래 언니의 체면을 지켜줘야지. 여기까지만 할게.
<laughs> 체면 이미 어제 다 깎였죠? 어제 코 골면서 자는 거 진짜 송출 다 됐죠?
<laughs>
야, 근데 나 다 까먹었어.
하다 보면 기억나지 않을까? 어차피 튜토리얼도 있으니까 하고 와.
튜토리얼?
어.
튜토리얼보다 나는 상점부터 보고 있었지.
개웃겨. 언니도 나도. <laughs> 나 거기서 옷부터 다 입히고 있었는데.
일단 상점 먼저 털어야 되지 않나.
맞아, 언니 모델, 모델, 모델 코스튬 딱 해야지.
모델 코스튬? 모델 코스튬 예쁘냐?
어, 모델 코스튬 하면 비율부터가 달라진다고.
어.
개쩔지.
그럼 일단 결정 해볼까? 어, 예!
와, 진짜 개 싫다.
저장.
마주치고 싶지 않은 패션이야.
저장. 들어가자. <laughs>
와, 진짜 마주치고 싶지 않다. 와, 개 싫다, 진짜.
방파줘.
어, 언니 근데 튜토리얼 했어? 했어?
어디서 해?
미션.
레슨 오까지 다 해야 되는 거야?
어. 잼민이 갑니다.
이거 맞냐?
어, 맞는데?
아! <laughs> 나 이거 맞냐고! 너 저 연습하고 왔지 너? 난 연습 안 했다고!
내 레벨 봐. 나는 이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나오자마자 했다니까? <laughs>
아니 너만 그런 편한 거면 어떡하냐고!
<laughs>
초고속이라길래 나도 한, 할만 한 줄 알았지!
어, 초고속이면은 당연히 할 줄 알아야죠. <laughs> 알았어, 이거 하고서는 걸.
개소리야!
이거 하고 고속으로 바꿔. 근데 고속하면 개느리다고.
아니 손을 풀 시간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하고서는 고속으로 바꿔. <laughs> 튜토리얼에서 하고 온 거 아니었냐고.
아, 튜토리얼 개느렸다고!
기합으로 이겨내세요.
집중하면 될 것 같기도 아닐 것 같기도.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말도 안 하면서 씨발 빡지추 하면서 할 거냐고.
아니.
말도 안 하고 대답도 안 해. 너 싸가지 없지?
<laughs> 아, 싸가지 없는 게 하루 이틀인가! <laughs> 냉정한 세계입니다. 받아들이십시오.
아니 이걸 골을 못했네.
개웃기다. 바로 앞에서. 어, 레벨업 했어.
아니 에반데. 히어로 모드는 뭐야? 식신 모드는 뭐야?
히어로 모드는 우리가 용사가 되어서 악당을 무찌르는 거고, 식신 모드는 졸라 먹으면서 달려.
어. 우리 히어로 모드 해보자. 얘들아 레이드 가자.
히어로 모드 해봐. 어?
Rock the beat.
Rock the beat.
에이치피를 영어로 만든 대머리네.
오, 대머리라서 악당인 게 아닐까? 악당이라 대머리인가?
어? 말을 왜 그렇게 하지? 이 세상의 모든 대머리들, 세상의 모든 악당들을 지금 너무 슬프게 만든 일이야.
아니지, 아니지. 이 게임 한정인 거지. 이 게임. 가운데서 뭔가 겁나 쏘고 있는데? 나 이 모드 사실 처음 해봐.
그러니까.
개쩐다. 오. 오, 겁나 쏜다.
와!
오, 개쩐다.
나는 볼 수가 없어.
아, 못 봐. 기다려봐. 내가 안 갈게. 빨리, 내가 기다려봐.
아니 쟤네가 싸우는 게 보이질 않아. 난 너무 바쁘기 때문이야.
안 갈게. <laughs> 언니가 못 보는 거라고. 오케이. 지마.
Damn.
오, 이거 또 골인해야 되는구만.
아, 이거 재밌다.
그러게.
식신 모드도 해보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모드 바꿀 수 있나?
아니 우리 진 거임?
어! 졌다, 졌다, 졌다. 어, 이길 때까지 하자.
우리 한
<laughs> 짝구이뽀님이라 불러야 되나? 겁나 고인물 같아요. 진짜 고인물.
뭐야? 아!
이거 다 먹어야 돼.
뭐야?
야, 이거 달리는 거야.
그거 어떻게 하는데 달리는 거?
그 옆에 반짝반짝거리는 거 컨트롤 써가지고 아이템처럼 쓰는 거야.
아! 오빠 달려 개 개어려워! 오빠 달려 개어려워!
안 듣고 있구만.
미친!
안 듣고 있구만. 아이고.
오빠 달려 개어려워!
개웃겨. 신모드가 그냥 무한 부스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틀리면은 얄짤없죠?
야!
꼬리를 해버리고 말았네. 오빠 달려! 오빠 달리라고 하기엔 노래가 너무.
아니 이거 너무 어렵다. 오빠 달려. 그래 나 삼 등임.
맞아.
팀으로 해볼까?
팀 나쁘지 않지? 어? 내가 저 팀으로?
싫죠? 네가 나를 감당해야 되죠?
뭐야, 같이 해? 같이 달려서 이겨달라고? 개웃기다.
팔.
아자.
우리 너무 뉴비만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아, 아, 나 힘내볼게. 내가 힘내볼게. 고인물 같아. 어?
어디 갔어? 와, 초고속 무너졌는데? 어디 갔어? <laughs>
아! 아!
아, 나 자동, 아, 나 자동, 어휴.
I'm sorry! 안 돼!
졌어잉. 어휴, 졌어잉. 이거 언니 오지도 않았어. <laughs>
다 넘어왔는데 까비. 막판?
막판.
막판은 우리 심심해서 뽀뽀나 한번 할까로 하겠습니다.
아, 개웃겨. 마침 여기 여섯 명이네요.
뭐 좋으시겠어요?
아, 가서 뽀뽀나 해달라고 해야겠또한.
뽀뽀할 사람이 있어서 뽀뽀할 사람이 있어서 좋으시겠어요.
가서 뽀뽀나 해달라고 했또한. 어, 맵 이쁘다, 근데.
그러니까
반짝반짝하구만. 벌써 크리스마스인데. 아, 신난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좋겠다.
뭐 뭐 뭐 뭐 뭐 크리스마스 뭐 별건가?
아, 화이트 크리스마스 좋겠다. 어, 들켰어. <laughs>
솔로의 저력을 보여준다. 솔로의 저력을.
저인데요? 저기요.
아 잠깐만.
저기요. 안녕? 난리가 났구만. 저기요, 솔로의 저력 어디 가셨나요? 아!
아, 나죠?
근데 놀랍게도 언니가 이겼어.
휴.
놀랍게도 언니가 이겼어. 뭐야, 쟤 무릎 꿇고 울어. 어, 운동 잘하나 보다. 바로 무릎 꿇고 바로 일어나네. 파워가 장난 아닌데?
그게 어떻게 운동을 잘하는 거야.
<laughs> 와, 저렇게 못해. 그것도 지금 인라인 신고선 저러는 거잖아.
마음이 아프네. 오늘 알투비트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어쨌든 오픈 베타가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다들 이제 추억에 잠, 추억에 잠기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뭐 가족들이랑 하거나 친구들이랑 하거나 하면 좋을 듯.
저기요. <laughs> 아, 저기요. 아우, 이렇게 끝내버린다고.
뭐 팀전도 괜찮고 아까 그 레이드도 괜찮은 것 같아.
릴레이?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릴레이도 있다는데? 아, 저기요. <laughs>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이렇게 끝내버린다고?
많았습니다.
와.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